천국으로 가는 첫 번째 디딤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저희 것이요. 팔복은 천국으로 향하는 징검다리다. 하나님 나라로 가는 징검다리에는 여덟 개의 디딤돌이 있다. 여덟 개의 징검다리를 건널 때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새로운 모습을 하게 됩니다. 이 여덟 개의 징검다리를 무사히 건너게 되면 그 끝에는 하나님 나라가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덟 개의 징검다리를 건너가는 그 과정은 굉장히 험하고 때로는 고통과 고뇌, 번뇌, 많은 핍박과 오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팔복의 마지막 끝나는 부분의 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의 징검다리. 심령의 가난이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헬라어로 프토코스라고 얘기하는데요. 없어서는 안 될 것이 없는 상태. 반드시 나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나에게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이 있어야 되겠죠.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이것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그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로 우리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선택받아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믿음도 있습니다. 신앙이 있어요. 근데 왜 그들에게 가난하다고 얘기했을까요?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성령님도 있지만 열정이 없다는 거예요. 열정이. 뜨거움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처럼 가슴이 막 설레는 거죠. 하나님은 내 안에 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습니다. 막 설레는 거예요. 이 애정, 열정, 첫사랑. 그런데 이게 없다는 거죠. 이걸 가난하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프토코스. 예수님은요, 아버지의 사랑으로 채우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걸 담기에는 그 육신의 그릇이 너무 작았던 거예요. 이게 심령이 가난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기도는요, 예수님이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친 기도가 아닙니다. 자기의 심령에 하나님으로 채우기 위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열정적으로 기도한 것이지 죽음이 두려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쉽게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졌다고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침략을 당하나니 하나님 나라는 침략하는 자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덟 개의 징검다리를 건너서 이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입성하게 됩니다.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이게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얘기하잖아요. 천국이 이루어졌다고. 나는 천국이 내 안에 있다고 얘기하고 자기는 천국에서 살아간다고 얘기하지만 천국의 맛을 못 느끼잖아요. 지금 성경 말씀은 당신이 선택한 백성들에게 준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천국을 못 느끼고 살아갑니까? 내 안에는 예수님 그 안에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향한 그 열정이 없어요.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령을 믿고 내가 천국이 있음을 믿고 난 천국에 산다고 얘기하면서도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갈망하는 거예요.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입니다.